내일 첫 유럽 여행을 가는데 지금 짐을 챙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이제 여기는 일단 제일 중요한 한식 챙겼고요. 김이랑 뭐 이런 블럭, 그리고 발열식품이랑 누룽지 이렇게 시키고 핫팩 넣었고, 그다음 마스크랑 약이 중요할 것 같아서 약이랑, 이거는 포트인데 친구가 빌려줘서 여기까지 여기 챙겨서 한 칸 채웠고요. 그리고 가슴 마스크 여유분 넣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퍼는 일회용 수저랑 우산이랑 일회용 카메라, 그다음 책이랑 돌돌이랑 물티슈 이렇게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전 세계에서, 전 세계용 멀티탭, 이거 여기 파우치에 넣어서 같이 넣을 겁니다. 준비를 다 하고 지금 일곱 시인데 열두 시 비행기여서 이제 출발합니다. 이번에도 운서역에 주차하고 갑니다. 여기 인천공항에 사람이 주차가 안 돼서 운서역은 여기 엄청 여유롭고 좋아요. 대신 근데 지하철 다시 타야 돼서 살짝 그게 좀 불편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바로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오, 오, 멋다 사람. 그 김치찌개랑 돈가스, 마지막 만찬. 에어프랑스 기내식이 맛없다고 해서 이렇게 세 개 간식 샀습니다. 물이랑 얘는 지금 먹을 거. 아, 커피.
응?
안녕하십니까. 저희 에어프랑스에 탑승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비행기는 인천국제공항으로 가는 에어프랑스 이육사 편.
그러면 세 개는 되나? 모르겠네. <laughs> 세 개.
삼계탕 같은 빵. 빵이 되게 동그랗게 생겼어. 좋다. 숙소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한인 숙소로 예약했는데 방금 설명해 주시고 가셨는데 엄청 친절하세요. 그리고 엄청 깔끔해요. 여기 주방 있고 인덕션이랑 전자레인지, 이렇게 양념도 있고 컵, 있고 접시들 되게 많고 여기는 테이블 이렇게 있습니다. 되게 있을, 되게 작은 것 같으면서 딱 둘이 있기에는 좋은 숙소 같아요. 샤워부스 따로 있어서 물이 안 튀어서 좋은 것 같아요. 완전 처음부터 최고 강추합니다. 여기가 되게 부촌이라고 해서 밤 열두 시랑 뭐 한 시에 나가도 이상한 사람 없고 돌아다니기 좋다고 해서 완전 잘 고른 것 같아요, 숙소는. 침대 이렇게 아늑하다. 엄청 조용해요, 밖에. 그리고 저기 일 층에 세탁실이 세탁, 코인 세탁방이 있어서 급한 세탁 필요할 때는 저기서 하면 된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마트도 두 개가 있는데 다 오 분 거리여서 되게 싸고 좋다고 하셨어요.
처음으로 나왔는데 너무 좋다. 파리. 되게 사, 어, 저기 마트 뭐 같은데 저거? 저기 아니야 저거? 지금 마트 가고 있어요. 여기가 밤에 나와도 엄청 안전하다고 해서 나와봤는데 진짜 쾌적하다. 엄청 부자 동네래요 여기가. 이상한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좋다. 유럽 처음 온 사람 티내기. 모든 게 다 이쁘고 다 찍고 있어요 지금. 근데 아까 지나가다가 실존 라따뚜이 봤어요. 미쳤다. 너무 이쁘다. 이게 정각만 되면 오 분씩 화이트 에펠을 하나 봐요. 오늘 두 번이나 봤네. 이쁘다.
응.
음. 엥? 버터 아니야 이거?
버터 샀어. 나 이거
이건 뭐야? 요거트야?
요거 피스타치오.
어.
어.
무슨 빵? 크로와상?
크로상.
어, 뺑오 쇼콜라?
레몬 쇼콜라.
예, 좋아하는데. 뺑오 쇼콜라, 크로와상, 에클레어랑 샐러드. 어제 저번에 자라에서 산 후드 니트 입고 좀 튀긴 한데 <laughs> 첫날이어서 자물쇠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도둑 안 맞으려고 태웠습니다.
납작복숭아의 계절이 아닌가 봐.
납작복숭아 먹고 싶은데. 날씨 좋을 때 오면 얼마나 좋을까? 흉흉한 에펠탑.
파리맛집
또, 어, 그게 뭐, 어, 저게 몇 개 안 남았는데 여기 지금 요거 하나네.
옛날에 처음 지었을 때 지하철역을 남겨놓은 거? 와, 이쁘다.
이거 딱 봤는데.
약간 해리포터 같아.
그러니까 멋있지.
응. 뭔가 개선문은 좀 우중충한 게 어울린다. 와, 진짜 멋있다. 저 조각이 진짜 멋있다. 와, 웅장하다, 진짜. 진짜 멋있어. 루이비통 여기 매장, 매장인가? 짓는 중인가? 진짜 크고 완전 멋있어요. 와, 진짜 크게 생기나 보다. 와, 에르메스 매장. 와, 매장 진짜 멋있다. 오, 멋있다. 와, 카페가 진짜 이쁘다, 여기. 음, 옷들이 되게 힙한 옷이 많네.
마르니.
마르니가 많던데?
음, 너무 멋있네.
안 사?
이거 크다.
이건 뭐야? 아, 온러닝? 온러닝을 사, 그럼?
이건 뭐야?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
그지? 이거 멋있지 않아? 근데 비싸. 옷, 멋있는데 비싸.
네?
음, 맛있네. 여기 샥슈카도 맛있겠다.
아,
헐.
괜찮네.
응. 아, 아메리카노 맛있다.
어.
응. 아, 알겠다. 맛있다. 음.
너는 거의 패키지 여행을 해야 되는 거야.
여기 브런치 가게인데 현지인 분들도 많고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놀러만
이거는 망설임 없이 사네. 어, 볼펜도 있다. 이건 뭐야? 우비야? 아닌가?
어?
뭐야, 우비야 이거?
이거?
어.
이거? 몰라 무슨.
가방인가? 이거 안티라고.
이거 이강인이 아닌데?
이 전만 이강인이다. 안티야. 이거 옛날에 무한도전 그거 같아. 뭐 이런 거 있어. 이게 이런 게 차라리 귀여운데 이렇게 만들려고.
아, 여기 있다. 난 이게 이쁘긴 하다. 어플로보다.
그거 사 그럼. 어, 이런 거 뭔가 나중에 다- 당근이나 뭐 그런 아름다운 가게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어디로 가? 이거 창구에서 나비고 이지카드 샀습니다. 이건 뭐야? 이것도 있어.
이게 고메잖아. 내가 말한 게 저기고 여기가 우리 어.
아, 이 맛있는 거?
어우야, 요거 보고 요거도 봐야 되네.
응.
Est au deuxième étage du magasin Paul, non loin.
네? 귀엽지? 그니까.
근데 그거 어?
미니가 의외로 귀엽다. 미니가 이렇게 별로 안 맬 것 같아.
그 느낌이 없어. 저게 냈을 때 되게 귀여워.
어?
저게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기.
그래, 들고 다니기 귀엽지? 어때?
근데 첫 번째 비행기가
Emporio Armani, moins quarante pour cent, Impetus jusqu'à quarante pour cent de réduction. Incroyable rendez-vous euh, chez euh, Polo Ralph. L'hiver du Canada Goose. On va en général très bien dans la même particulier, c'est l'hiver.
나 많이 먹으려 하나도 먹고 어, 발로 지금 다 들어갔어.
그냥 물을, 물을 부으니까 이 소리가 나? 언제 먹으래, 이거 하고?
십 분 뒤.
오, 꽤 걸리네.
시리아 십 분 뒤에 알람 맞춰줘.
그건 유튜브 레카다, 나 지금. 이 소리 듣자마자 뛰어왔어. 유튜브 레카.
기다려봐.
넌 무슨 맛이 짬뽕?
응, 기다려봐.
어. 어떻게 생겼어? 쌀이 따로야?
어, 어, 이게, 이게 발열체가 있고, 어, 숟가락 있고.
이걸 넣어? 괜찮아? 뭐 음식에?
아, 가만히 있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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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이제 얘를 얘만 빼서 먹는 거구나.
이게 있어. 그치?
음. 이거 내가 시켰거든?
됐어.
가만히 있으래.
하는 건 너잖아.
터지는 거 아니지? 이거 여기 그 여기 경보기 울리는 거 아니야? 화, 화재 경보?
이거 열으면 이렇게 라면이랑 이게 있어.
아, 양이 좀 안 모자랄까?
그러네.
어, 맛있다. 김치 컵라면 느낌? 김치 컵라면이네? 김치찌개가 아니고.
음.
근데 그게 되게 싱겁다?
음.
고추 참치 진짜 맛있다. 오늘은 준비 다 하고 이제 몽마르트 언덕에 가보려고 합니다. 다행히 비가 안 온다. 멋있다.
이거 어디 갔어?
어?
유로, 유로. 오, 대박.
너 좋아하겠다.
Tu souris, euh, Thierry, tout le temps, on sourit.
음.
있어? 어.
음.
소세지?
우리 생각한 소세지 맛이 아닌데?
<laughs> 그러면?
돼지고기 약간 허브? 음. 우와, 대박이다. 우와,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올라가면 더 잘 보이나 봐. 우와.
예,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한눈에 다 들어와. 한눈에 다 들어와.
로마네스크와 비잔틴 양식이니까.
다음 빵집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몽블랑도 맛있다. 이거랑 이거.
어, 대박.
어, 이거 먼저 먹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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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다.
다르지? 응.
근데 엄청 달다.
그러니까 이게 아니 미쳤어.
음.
크림 봐봐, 크림.
대박이다.
우와.
음,
존맛이야?
맛있다, 달아.
맛있어?
여기 생선류가 맛있다. 어때?
음.
생선 뭐가 맛있어?
대박.
여기 뱅추 팔더라, 옆에.
음.
예쁘다.
음.
뭐가?
음.
이게 영국에서 식사로 대신 먹는 빵 아니야? 나도 몰라.
챗지피티한테.
샐러드도 같이 좋다.
달걀 튀긴 치즈를 기본으로 한 속재료를 그 파이 껍질 안에 채워서 구운 요리래.
응.
오믈렛 같은 거. 아, 기본이 원래 <laughs> 베이컨이랑 치즈 들어가는 건데 외에도 뭐 채소, 버섯, 해산물, 닭고기.
응. 맛있네? 해봐, 해봐. 지금은 숙소에 돌아와서 쉬는 중입니다. 쉬고 한 두 시간 뒤에 생제르망 경기 보러 갈 예정입니다. 뭐가 있다고?
네.
좋아?
응. 이런 신발 처음 사.
뭘 처음 사봐.
무서워.
나도 사야지 다음 달에. 생제르망 경기 보러 가는 중이야.
너무 일찍 왔어.
<laughs> 두 시간 전에 왔어. 뭘 출국하냐고. 비도 많이 오는데. 기대되긴 한다 그래도. 오. 아직은 약간 월드컵 경기장 느낌.
수원이.
<laughs> 수원? 멋지다.
Le festival Tomorrowland l'été dernier.
와, 멋있다.
Je vous présente Elfigo. Salut Elfigo. Est-ce que tu es prêt à mettre le feu là? Ah ouais, je suis prêt là. J'ai préparé une malade. Bah, très bien, bah, écoute, on te laisse.
응. 여기가 나 찰까? 안 찰 것 같지 않아?
오늘 안 잘 수도 있어.
Numéro vingt-quatre, Céline. Le numéro quatre-vingt-sept, Joël. Numéro onze, Marco.